오늘 말씀은 우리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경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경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 뱉아 그의 혀에 손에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경계하사 아무에게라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경계하실수록 저희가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가로되 그가 다 잘하였도다. 귀머거리도 듣게 하고 벙어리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 두 사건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치신 것이죠. 수로보니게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이 있었는데 예수님께 나와서 고쳐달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귀먹고 말이 어눌한 사람, 그 어눌한 사람을 고치신 장면이 나옵니다. 항상 마가복음에 보면 이게 뭔가 가르치심, 그 다음에 이적 표적 뭐 이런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적 표적인데 그 이적 표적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은 치료하신 것이죠. 네, 치료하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어, 뭐 치료하신 것 말고 또 귀신 쫓으신 것 있지 않냐 어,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거의 어, 치료하신 것과 귀신을 내쫓으신 것은 어, 거의 뭐 같은 비중으로 음, 귀신을 내쫓으시고 치료하시고 치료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어, 뭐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일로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어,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렸다 이렇게 얘기해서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지만 귀먹고 어눌린, 예, 귀먹고 어눌리게 하는, 예, 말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음, 다른 복음서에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음, 귀신을 쫓아주시고 음, 치료하신 그런 이야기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수로보니게 여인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수로보니게. 음, 이 여인은 헬라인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헬라인이고, 어, 그리고 수로보니게 지방에서, 어, 그러니까 뭐 우리, 어, 그 뭐 안성댁 그러면은 안성 지방에서 고향이 안성인 거죠. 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어, 그곳이 이제 고향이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 무슨 말이냐면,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방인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 그 이제 두로 지경으로 가서 이제 한 집에 가서서 이제 쉬시려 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것을 숨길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예수님이 계셨는데 그것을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중에, 어, 이 사람도 몰려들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 어, 이제 이방 사람이었다는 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 어, 정말 그 딸을 치료해 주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럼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있으신가? 예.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자녀로 먼저 배불러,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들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예. 아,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이 어땠을까 기분이. 예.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교회에 나왔는데, 예, 어, 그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 것이고, 어, 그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이렇게 그런 말을 들었으면 여러분들 어떠실 것 같습니까? 다시는 교회 안 나오죠. 네, 다시는 교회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심한 말을 하셨다. 예, 아무도 예수님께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런데, 어, 결과적으로는, 어, 이 말씀은, 어, 분명한 어떤 그 메시지가 있는, 어, 그런 말씀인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이 말씀은, 어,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음, 그 여인에게 했다기보다는 바리새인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다라고 <clears throat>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뭐 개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건 욕이잖아요. 예. 어, 개는 예, 그때나 지금이나 욕이라고요. 예. 지금도 개 뭐 뭐 뭐 하면 욕이에요. 네. 어, 근데 어, 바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뭐 그것이 유대인의 속담이었다 뭐 이렇게 예, 이야기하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이제 그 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이냐 하는 것을 어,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 믿음의 고백으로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들에 대해서 점차 점차 말씀하시고 그것을 어, 이적과 표적으로 이루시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모든 어떤 치료의 이야기는 믿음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믿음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의 어떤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으로 치료되는 것, 믿음으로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얘기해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어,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어, 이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어, 바로 어, 예수님에 대한 어, 그런 어떤 어, 절대적인 어, 믿음의 고백을 어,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그 딸에게 가지도 않으세요. 그리고 믿음의 고백만으로 어, 네 딸이 치료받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정말로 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더러운 귀신들, 예, 이러면 막 그냥 그 앞에 서가지고 막 그냥, 그냥 긴장을 하고 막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나가라 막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어, 귀신 들린 딸은 저기 있는데, 집에 있는데 어, 이야기하시고 어, 그 믿음으로 어, 나가는 것. 예. 음, 그런 존재예요. 더러운 귀신들이. 어, 그런 존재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믿음. 오직 예수님을 향한 어, 그 믿음. 또 예수님은 그 믿음을 들어서 어, 사용하시고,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어, 그동안 장로의 유전으로 구원받는 줄 알고 있는데 결코 그런 것 아니다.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우리가 이것이 이제 언어에 대해서 결국 이야기하는 것임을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제 그 성서에서의 언어라고 하는 우리 임영몽 총장님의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어, 책으로 돼, 책으로 돼 있죠. 요새 이제 새로 나왔는데 예전에 이제 하드커버로 나왔던, 어, 그런 책이 있어요. 겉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싸져 있는 거. 어, 아마, 어, 대학교 삼 학년 때 어떤 추석, 추석 명절이었던 것 같아요. 어, 참 뭔가 이렇게, 어, 되는 일이 없다. 아, 뭐 그런 건 아니었고요. <laughs> 뭔가 하여간, 어, 어, 이게 그, 그, 기도원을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누나하고 같이 이렇게 기도원에 갔습니다. 기도원에 갔는데 참, 어, 그, 설 때는 뭔가 이렇게 연, 그, 집회도 많이 있고 그래요. 근데 추석 때는 집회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도 없어요. 굉장히 큰 기도원에 갔었는데, 경기도 광주에 있는 큰 기도원에 갔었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게다가 또 저는 금식을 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추석 연휴 때 가서 금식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어, 이제 누나는 금식을 안 했어요. 근데 보니까 어, <laughs> 이렇게 추석이라고 음식도 더 잘 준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하여간 어쨌든 간에, 어, 그, 어, 정말 그 배고픔을 참고서, 어, 배고프면 기도가 잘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어, 아직 그 내공이 그때까지도 뭐 지금도 그렇지만, 예, 미치지 못해서 그런지 그냥 배고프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성서에서의 언어 이렇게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성경책하고 성서에서의 언어 그 딱 두 권만 가지고 올라왔거든요. 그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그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말씀하는 것 중에 결국에는 이 우리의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언어가, 그러니까 사람은 대부분 다 마음에서 나는 것을 언어에 담는데 성서에서의 언어, 성령님께 사로잡힌 자의 언어는 마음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의 언어는 마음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다 결정되게 해주셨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구원, 모든 치료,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입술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화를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라고 하는 것 생각을 해보면 믿음의 고백을 이끌어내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저도 그래요. 누구에게 이렇게 어, 기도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뭔가 이렇게 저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믿음이죠. 치료는 그 사람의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어, 그 사람의 믿음을 어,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이끌어낸다. 어, 그 사람의 믿음의 고백을 어, 함께 하게 된다 라고 하는, 예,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맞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어, 우리의 어떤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입술로 내게 되면 그 고백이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생각도 지배하고 우리의 육체까지도 지배하고, 그래서 우리의 육체, 우리의 모든 어, 내 자아의 주인이, 네, 내가 되는 거죠. 더러운 귀신에게 어, 뺏겼, 뺏겼던 내 자아의 주인이 음, 이제 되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귀신들이 나가게 되는 어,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아마도 어, 이 이방 여인에게도 어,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어, 이런 예수님의 놀라우신 이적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또 보니까 어, 귀 먹고 어눌한 사람을 고치어 주세요. 근데 보니까 오늘은 더 독특하게 어, 양 귀에다가 어, 이렇게 손가락을 그에 이렇게 넣어요. 뭐 어떤 손가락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였겠죠. 네, <laughs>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어, 혀에 어, 손을 대셔요. 침을 뱉어가지고 침을 뱉어가 탁 뱉어가지고 혀에 손을 대셨어요. 아우 지저분해. <laughs> 어, 근데 뭐 예수님 뭐 그런 일을 하셨어요. 이게 뭐였을까? 이것도 예수님의 언어예요. 그 사람을 치료하시겠다라고 하는 언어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어, 말을 해도 듣지 못하고 어, 말을 하지 못하니까 어, 그 사람을 치료하시겠다는 어, 예, 에바다, 열려라 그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것을 치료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어, 그리고 어, 더러운 귀신을 어, 다른 복음서들에 보면 쫓아주시니까 바로 어, 그 혀에 어눌한 것들이 다 풀리고 음, 듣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으로 치료하신 어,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그 모든 구원과 모든 치료들, 어, 그 모든 것들을 다 확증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언어가 중요합니다. 우리 어, 주일에, 일주일의 하루는 주일이죠. 네, 그리고 세상을 시작하는 첫날은 월요일입니다. 어, 이 월요일에 어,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을 통해서, 날마다 예수님께 드리는 음, 사랑의 고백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시는, 어, 그리고 예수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감사하시면서 어, 예수님의 치료, 음, 우리 믿음의 고백에 따른 치료 정말 감사합니다. 어, 고백하시면서 또 어, 더욱더 우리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소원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